대한민국 최고병원 의사가 전하는 건강 이야기. 서울대학교병원 팟캐스트.
안녕하십니까. 서울대병원 팟캐스트 건강톡톡 교수 김민선입니다. 이제 더 이상 백 세인은 인류의 로망이 아닌 평균 수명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 가정의학과 조비룡 교수님과 함께 얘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교수님, 이렇게 첫 질문으로 외람되지만 교수님께서 기대하시는 교수님의 기대 여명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예. 예, 그, 사실 우리나라 평균 나이로 보면은 이제 제 나이 또래면 한 삼십이 년 정도 더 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한 팔십이 세 정도.
네. 아, 네.
예, 이- 그런데 뭐 저는 그래도 당연히 한 건강하게 백 세까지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예, 실제는 더 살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laughs> 아, 네. 네. 음, 네.
그 실제 그 이게 전 세계적으로 보면 가장 이제 오래 살았던 사람이 장 깔망이라고 어 프랑스 분이신데 이제 백이십이 세 생일을 넘겼고요.
<laughs> 네. 네, 네. 아. 네. 오, 백이십이 세요.
예, 지금 생존하고 계신 분으로는 이탈리아에 계신 이 엠마라는 분이 백십칠 세 생일을 작년에 작년 십일월에, 예, 작년 십일월에 파티를 해서 그게 아주 언론에 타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 음. 백십칠 세요? 아, 네. 아, 네.
어, 이제 엠마 같은 경우는 사실 천팔백 년도에 태어난 마지막 분이세요. 그분이, 네, 그래서 그분이 돌아가시게 되면 이제 이 세상에 천팔백 년도에 태어난 분은 없어집니다.
천팔백 년도요? 아. 아.
<laughs> 네.
그렇군요.
그럼 우리 김민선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요? 저는 이제 남편이랑 대략 지금부터 우리가 한 사십 년 정도 같이 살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팔십 세 근처 정도로 이렇게 얘기를 좀 했었습니다.
네, 항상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선생님. 아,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너무, 어, 저희 또 할머니께서 치매로 지금 고생을 좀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보면서, 아, 우리가 조금 아주 오래 사는 게 꼭 좋은 거는 아닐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고민들을 좀 하기도 했었습니다.
맞아요.
이게 제가 지금 또 치매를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요. 어, 장수하고 싶지만 사실 많이들 장수에도 단서가 있죠. 건강하게 장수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어떨까요? 네.
예, 그 실제로 이 제 환자분들 중에서도 뭐 이제 몇 년 살다 말아야지요라고 답하시는 분들의 이제 그 뒷면에는 어 뭐 이렇게 중풍 앓고 치매 앓고 이러면서 나는 안 살 거야 이런 생각들이 다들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오래 사는 것보다 요즘은 어떻게 보면 건강하게 살겠다 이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제가 그 과거에 우리 의대생들 그 교육할 때 교육 목적으로 우리 백 세 이상 사신 분들의 비디오를 한때 제가 보여줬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어, 네.
그랬더니 우리 의대생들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면 보통 백 세 넘은 분, 너무 최장수인이라고 이렇게 찍었던 비디오들은 그분들이 이렇게 기능이 많이 떨어진 혼자 이렇게 식사도 못 하시고 이런 비디오들이 많거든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걸 보여줬더니 우리 학생들이 어, 나는 저렇게는 안 살래요, 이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네네.
근데 실제로 그분들을 구십 세나 백 세로 소환해서 그때의 동년배들하고 비교해보면 너무너무 건강하세요.
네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래서 오래 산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가 말기에 그분들을 봐서 그렇지 오래 사신 분들이 똑같은 나이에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건강했다라는 걸 이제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음, 네네. 아. 네.
우리 장깔막 여사도 보면은 백이십삼 세까지 살았는데 뭐 백 세 때는 어, 뭐 친구들 생일 파티에 가서 노래 불러주고 음식 만들어주고, 예, 그런 일 다 해서 너무 참견 많이 하는 할머니라고 소문이 날 정도였거든요.
네. 네. 음. 음. <laughs> 그러시구나. <laughs> 네네네. 음. 네. <laughs> 네네.
네.
아, 그러니까 결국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장수도 하시더라. 이런 부분들이 있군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신체 조건이나 건강의 요건들 중에 은근히 타고나는 게 좀 많죠. 이제 결국은 모든 게 유전자다. 뭐 이런 얘기들도 좀 하는데요. 장수도 다르지 않나요? 음.
예, 어, 유전자가 미치는 효과를 뭐 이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일반적으로 한 이제 삼십 퍼센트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뭐 어떤 연구를 보면은 이 아들의 장수는 아빠로부터 더 많이 물려받고, 어, 딸의 장수는 엄마로부터 더 많이 물려받는다.
음.
이런 이야기들도 있긴 있습니다.
음.
실제로.
네.
네.
아, 부모님 얘기해 주셨는데요. 이제 부모님 두 분이 만약에 다 장수하셨다. 그런 환자분들 중에 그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우리 집에 뭐 누가 다 장수하셨는데 내가 아프다. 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부모님이 장수하시면 이제 그 자녀분이 또 장수할 확률 이런 게 좀 나와 있는 게 있나요?
예. 확실히 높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거는 예, 부모의 수명과 자녀의 수명의 연관성은 아주 잘 밝혀져 있고요.
아. 음. 네.
뭐 대표적인 예로 그 미국 이 여성들이 백 세 생일을 맞이할 가능성이 아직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네.
예, 그런데, 어, 자기 어머니가 백 세 생일을 넘었, 백 세를 넘겼으면 그 딸이 백 세를 넘길 확률이 십오 퍼센트나 돼요.
네. 영 점 일 퍼센트. 네네.
예.
아, 굉장히 높네요, 이거는.
예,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분 다 백 세를 넘겼다고 하면 백 세 생일을 넘길 가능성이 그보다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물론 여기는 유전자만 포함된 건 아니에요.
아, 네. 네. 음. 네.
이 사실 부모랑 같이 살면서 부모의 생활 습관도 보고 여러 가지를 공유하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더 건강하고 건강도 물려받게 되고, 예, 그럴 것도 이제 같이 있다고 보는 거죠.
아. 그쵸. 음. 네네. 음, 네네. 그럴 수도 있죠. 네네. 네.
이게 뭐 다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장수가 유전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면 억울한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평생 건강관리 열심히 하시고 술, 담배는 진짜 입에도 안 된 분들이라면 굉장히 아, 속상하다 싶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여러 가지 생활 습관에 대한 노력들, 이런 것도 장수 유전자에 비하면 어, 적다, 이렇게 영향이 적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예, 정말 그 이제 이 자신의 내가 몇 살까지 살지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자꾸 어, 저 사람은 술, 담배 하는데도 왜 이리 오래 살아요?
음. 네. <laughs>
<laughs> 나는 왜 이 병 걸렸어요? 뭐 이런 말씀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쵸.
어, 그건 사실 이렇게 조금 확장해서 보면 이게 왜 나는 새처럼 날지 못해요?
음. 음. 네. 아, 네.
뭐 나는 왜 돌고래처럼 수영 못해요?
어, 맞네요.
이 말하고 비슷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정말 맞네요, 교수님.
예, 이제 내가 타고난 사실 건강이 있는데 그 유전자 타고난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걸 어떻게 잘 살려서 적어도 유전자가 살게 한 때까지는 살 수 있는 방법을 내가 강구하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이라고 생각한다면 어, 억울해하지 마시고 <laughs> 예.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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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꾸로 생각하면 정말 부모님도 오래 사시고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은 사람도 이 술, 담배 하거나 뭐 알코올 중독으로 넘어가면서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이런 일들 저희들 정말로 흔하게 보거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유전자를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자신이 타고 자신이 갖고 난 타고난 건강 유전자만큼은 살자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덜 억울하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네, 결국은 이제 철학의 문제까지도 연결이 되는 것 같네요, 교수님.
네.
<laughs> 이 여러 가지 요인들 말씀해 주셨는데요. 조금 정리해 주신다면 장수를 결정하는 요인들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가 이제 장수 결정 요인이라고 부르는데요. 크게 이제 보통 네 가지를 뽑습니다.
음.
첫 번째가 우리 지금 방금 이야기한 유전자, 그다음에 두 번째가 환경, 그다음에 이제 사회 경제적인 상태, 그다음에 생활 습관, 이렇게 네 가지를 잡는데, 보통 유전자는 이제 장수 유전자라고 하는 것들이 한 칠십여 가지가 많이 밝혀져 있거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다들 역할들이 다른데 일반적으로 이 유전자들이 우리 몸에 뭐 산화 스트레스라든지 우리 몸의 신진대사 과정, 뭐 우리 몸에 있는 효소들의 안정성 이런 것들을 이제 관리하는 그런 유전자들이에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잘 타고난 사람들이 이제 건강하고 그런 거죠.
네, 네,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환경인데, 이거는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많지는 않지만 뭐 공해가 얼마나 있느냐, 뭐 황사가 얼마나 있느냐, 중금속이 얼마나 노출되느냐, 뭐 소음, 온도, 이번 겨울과 이게 겨울처럼 추운 때 아무래도 사고나 질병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음, 그쵸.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두 번째가 되겠고, 세 번째가
네, 요즘 이제 많이 얘기되는 미세먼지도. 네.
미세먼지가 예, 아주 중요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런 건 사실 정부 차원에서 조절해야 되는 것들이고, 그래서 국민들이 정부가 환경 이런 곳에 영향을 어, 잘 고려하고 조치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자꾸 요구를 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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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네.
세 번째가 이제 사회 경제적인 상태인데 이건 뭐 선진국 국민들이 후진국 국민들보다 더 오래 사는 건 잘 알려져 있는 일이고요.
음. 오래 산다. 예. 네네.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도 뭐 교육적인 여건이나 경제적인 여건이 좋은 사람들이 더 오래 살아요. 확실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게 교육 잘 받고 생각 많이 하고 이런 사람들이 오래 사는 걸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이제 마지막이 어, 우리의 이슈인 생활 습관이죠.
네.
이제 술, 담배 어떻게 하느냐, 알코올 중독으로 빠지진 않았는지, 어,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고 운동 안 하진 않는지 이런 생활 여건들입니다.
네. 음. 음. 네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서로 이제 영향을 끼치면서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집이 가난하고 내가 교육을 못 받았다 그래서 빨리 죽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네. 네네. 음, 네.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 이 저기 이 실제로 교육을 적게 받더라도 건강 생활 습관이 좋은 사람들이 보면 오래 사는 경우들이 많고요.
음. 음. 네네. 네.
그러니까 후진국에서도 장수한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아, 네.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또 하나가 생활 습관도 이 직선적이지 않아서 왜요?
네. 음.
저희들 뭐 피아노나 수영이나 운동 같은 거 배워보면 이 연습할 때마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 계속 안 좋아지다가 어느 순간 탁 이렇게 좋아지는 거 느끼잖아요.
네네. 예예. 음. 네. 계단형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그런 것처럼 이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영어도요. <laughs> 네, 네, 네.
이런 게 뭐 생활 습관 뭐 담배 잠깐 끊었다고 딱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게 지속되고 이러면서 어느 순간 건강이 확 좋아지는 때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잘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합니다.
네. 아, 네. 네네. 음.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 저희가 건강 이렇게 딱 생각하면은 주로 예방, 관리 이런 단어들이 많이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중에서도 좀 대표적인 게 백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신생아에서는 이제 신생아부터 유아기까지는 사실 접종 챙기느라고 좀 정신이 없을 정도로 접종이 많은데 그 이후에 나이가 들어서도 좀 챙겨야 되는 백신들이 많이 있을까요?
예, 그 이제 성인 예방 접종이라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흔히 부르는데 가끔씩 요즘 어, 예방 접종 해야죠.
네. 네. 음.
그러면 아직도 어, 나도 예방 접종 해야 돼요.
네.
이제 이런 분들이 <laughs> 계세요.
아, 네.
어, 지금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성인 예방 접종으로 대표적인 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네.
첫 번째가 이제 독감입니다.
네. 네.
독감은 매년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꼭 맞아야 되는 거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음.
두 번째가 폐렴.
네.
그래서 독감하고 폐렴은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국가가 무료로 우리, 어, 소아 무료로 예방접종 해주는 것처럼 접종을 해줍니다.
네. 음. 네. 네. 접종처럼. 네.
어, 자가 부담을 하지만 예방접종을 하는 게 좋은 것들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 하나가 이제 파상풍 예방접종, 예, 디프테리아랑 같이 들어있는 것.
네. 아, 네.
이건 이제 십 년마다 예방접종을 하는 게 좋고요.
네. 예.
마지막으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이 있습니다. 이거는 만성질환이 없으면 육십 세가 넘어가면 맞는 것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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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성질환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만성질환이 있으면 이제 면역 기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어, 좀 더 빨리 나타나고 합병증이 크기 때문에 그때는 보통 의사들이 조금 더 일찍 맞기로 권고를 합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만성질환 있으면 안 맞는 게 아니고, 아, 예, 그 더 일찍 맞아야 되는 건 거죠?
뭐, 아, 그럼 예, 오, 예, 보통 한 오십 세부터.
네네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고혈압, 당뇨를 갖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십 세부터 예, 맞도록 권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네. 네. 음, 네 가지 말씀해 주셨어요. 독감, 폐렴, 이거는 육십오 세 이상이면 무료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파상풍은 저희가 디프테리아 이런 접종을 아기 때 맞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파상풍이랑 디프테리아 접종 같이 되어 있는 거 십 년마다, 예, 맞아야 된다고.
네. 네. 예. 소아 예방접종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 디프테리아를, 디프테리아는 성인이 돼서 맞으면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이걸 한 오분의 일로 줄여서 그 두 가지를 합쳐서 맞는 성인용 이 파상풍 예방접종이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걸 매 십 년마다 맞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대상포진은 특히 이제 사실 주변에서 연세 이렇게 있으신 분들 중에 고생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게 접종을 하면은 걸리지 않을 확률이 많이 줄어드나요?
아, 이 우리 소아 예방접종은 맞으면 대부분 안 걸리잖아요.
네. 안 걸리죠.
뭐 B형 간염도 그렇고 A형 간염도 그렇고.
네. 예, 예, 예. 네, 네.
그런데 성인 예방접종의 특징 중에 하나가 안 걸리는 효과가 낮다는 겁니다.
네.
뭐 잘 아시겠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실제로 예방접종의 효과는 낮습니다.
음, 네.
항체가 생기는 율도 낮고 면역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네.
그러긴 한데 왜 효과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낮은데 왜 나이가 들수록 더 권장하느냐.
음.
그거는 나이가 들수록 그 질병의 합병증으로 사망하거나 문제가 될 확률이 이제 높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병을 안 생기게 한다기보다는 그 병의 합병증을 줄여주고, 그러니까 청소년들은 독감을 맞으면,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면 독감이 안 생길 확률이 높은데 나이가 들면 독감이 여전히 생기지만 약하게 진행하게 되고, 이제 육십오 세 이상에서 독감이 생기면 실제로 이십 퍼센트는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한 십 퍼센트는 사망까지 이를 수가 있거든요.
예. 네. 네. 음. 네. 네. 음. 음. 그쵸. 네네.
그런데 이게 줄어드는 겁니다.
네.
입원을 안 하게 되고 사망까지 가는 경우가 유의하게 줄어들게 되니까 저희들이 독감을 맞히는 겁니다.
음. 네. 어, 굉장히 중요한 거네요, 교수님.
예. 대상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이 포진 후 통증이라 그래서 젊을 때 대상포진을 앓게 되면은 뭐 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좋아지는데 나이가 들게 되면 그 자리에 뭔가 이상한 느낌, 감각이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이게 칠십 세가 넘어가면 한 절반 정도는 삼 개월 이상 아프다 그래요.
아.
평생 가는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자살도 하고, 이걸 우리가 포진 후 통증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눈이나 귀에 생기게 되면 시력이나 청력을 잃기도 하거든요.
그렇군요. 네네. 네. 네네.
이런 합병증을 막아주는 효과가 절반 이상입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런 합병증이 안 생기도록 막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대상포진 예방접종을 그때부터 생기지만 그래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맞는 게 좋다.
네.
네. 네, 백세인을 위한 건강관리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저는 김민선, 도움 말씀의 가정의학과 조비룡 교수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